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어, 그냥 딱 봐도 상당히 튼튼해 보이고 상당히 세 보이는 그런 미트, 하타케야마 에이엑스 알 공공이 번 포수미트입니다. 보시면 느껴지시겠지만 패턴 자체는 그냥 일반형, 그냥 우리가 쓰는 그냥 일반 포수 모양, 그 모양을 유지하고 있고요. 가죽은 그냥 봐도 와, 참 억세다, 참 강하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탄탄하게 작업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도 요거를 이렇게 써보시려고 계속 쓰시는데 잘 안 움직이고 공도 잘 안 잡혀서 이제 보내주셨고요. 요 정도 움직입니다. 음, 이 정도면은 진짜 캐칭 잘 하시는 분들, 뭐 선수들이나 이런 분들 막 백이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날라오는 공 잡을 때는 아마 그 밀고 들어오는 힘 때문에 이렇게 탁탁 쳐주면 이렇게 아마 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야구하시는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움직이면은 공을 못 멈출 것 같습니다. 아마 맞고 이렇게 돌아서 튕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정도로 강하고 억센 미트이고요. 그로 인해 엄청나게 질기고 탄탄하고 오래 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광택도 좋고 쉘라무브 타입의 글러브. 이 글러브는 뭐 이렇게 이러나 저러나 잘 잡히고 좀 어느 정도 움직임을 좋게 해야 되는 부분이고, 고객님께서는 막 너플너플 거리는 걸 좋아하진 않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모양을 살리고 공은 잘 잡히고 이렇게 안쪽에 딱 들어갈 수 있게끔 모양을 잡아서 작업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하타케야마 특유의 컴파운드 때문에 많이 이렇게 울렁울렁 울렁울렁 하는 부분들도 좀 때려가지고 좀 평평하게 피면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아, 보고만 있어도 참 튼튼해 보입니다. 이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고요. 이렇게 뭐, 뭐 달라졌어? <laughs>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보시면 바닥에 큰 주름들을 많이 없앴습니다. 쉐이퍼로 많이 두드렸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공이 잡히는 요 부분, 요 부분을 좀 많이 때려서 이런 식으로 딱 들어오게. 고객님께서는 움직임은 좋지만 너무 흐물거리지 않게 해달라고 하셔서 지금 보시면 딱 서 있는 거 보실 텐데 이렇게 딱 서 있습니다. 딱 서 있는데 딱 미트를 딱 끼면 이렇게 움직이고요. 공은 느낌 오시나요? 그냥 탁탁 들어옵니다. 이 미트 모양이 도대체 모르겠어 가지고 많이 찾아봤는데 이 미트에 대해서 딱히 설명이 나와 있는 부분이 없어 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 한국형 모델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모양의, 그 다음에 좀 빵빵한 펠트, 그리고 엠팔보다는 조금은 자, 좁은 듯한 느낌의 그런 포켓을 형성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정확한 제작자에서 어떻게 모양을 만든 걸 얘기를 딱히 안 나와 있어 가지고 정확하지는 않지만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엠팔보다는 조금은 좁고 펠트는 훨씬 더 빵빵한 느낌이라서 여기에 이렇게 탁 걸리면 그냥 딱 잡힙니다. 이렇게. 그래서 기본형 스타일로 디귿자라고 흔히 말씀드리는 그런 모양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좀 이렇게 엄지를 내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그건 이제 손 움직이기 편하신 대로 쓰시다가 익숙해지신 대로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는 살짝 기존의 고객님께서 잡아놓은 모양을 살짝 변형시켜서 엄지를 살짝 밑으로 내려가지고 좀 더 깊게 모양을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공을 조금 더 아래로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렇게 캐치볼 하시다 보면은 익숙해져서 쓰시기 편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지금 보셨, 원래 있었던 큼지막한 볼록볼록 튀어나왔던 그 하타케야마만의 그 주름, 깊은 주름, 그걸 좀 많이 없애려고 많이 때렸고요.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많이 판판해져 있는 게 보실 겁니다. 그게 있다고 해서 뭐 잡는데 지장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때리다 보니까 많이 없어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새빨강, 빨강, 그리고 끈피는 검정색 두툼한 끈이 적용되었고요. 손등은 쉘라무브 타입이고 펠트는 상당히 두툼하고 빵빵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공이 딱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손이 들어갔을 때 지금 공이 딱 놓여져 있는 이 위치 정도로 공을 잡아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만 쉐이퍼로 팍 때려놨습니다. 그래서 원래 쭈글쭈글했던 거를 어느 정도 펴놨고요. 지금 보시면은 판판하게 어느 정도 펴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쭈글쭈글하다고 해서 나쁘다는 건 아닌데 계속 때리다 보니까 <laughs> 좀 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딱 그 적정선을 저는 이 정도로 잡았습니다. 움직임은 괜찮고 공은 잘 들어오는데 힘은 있는 정도. 아마 미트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캐치볼 하시면서 쓰시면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아마 이 정도면 편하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적당히 살짝만 오므려도 공은 들어오고 공이 이렇게 날아오는 힘으로 밑으로 밀어주면 딱 이렇게 고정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타케야마 쉘라무브 타입의 에이엑스 알 공공이 번 포수미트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